여러분 반갑습니다. 퓨처에이전트 양성식입니다. 위클리퓨처파일 2015년 3월 네 번째 소식입니다. 첫 소식은 구글 무인자동차 영상으로 시작하는데요. 스마트카에 대한 얘기를 좀 처음에 언급을 했습니다. 최근에 그 테슬라의 CEO인 앨런 머스크가 언급한 내용도 있고요. 그리고 구글의 구글 무인자동차 담당자가 또 했던 얘기도 있고요. 최근에 기사가 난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마트카에 대해서 제가 지난주에 있었던 기사들을 좀 모아봤고요. 그리고 퍼스널 모빌리티로서 1인 이동수단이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는데 도요타의 또 새로운 어떤 이동수단에 대한 동영상도 하나 공유를 했고요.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넘어지지 않는 오토바이 되게 유명하죠. 그 자이로스코프 기술을 넣어서 이렇게 충돌을 해도 넘어지지 않는, 한국계 미국의 어떤 기업가가 지금 만들고 있는 오토바이입니다. 그 외에도 1인 비행을 할 수 있는 마틴 제트팩이라는 상품도 있고요. 그리고 도심형 퍼스널 모빌리티인 나인봇, 예전에 세그웨이를 조금 모방해서 만든 제품인데 어쨌든 이 나인봇에 대한 얘기도 제가 예전에도 한번 소개한 적이 있죠. 그리고 지난주에도 얘기했던 가상현실에 대한 건데요. 가상현실과 관련된 기사가 있어서 제가 관련 기사 하나 언급을 했고요. 그리고 프랜차이즈 산업박람회를 제가 다녀왔거든요. 그래서 산업박람회 다녀와서 제가 본 것들 중에서 1인 가구와 관련한 제가 아이템을 좀 이렇게 몇 가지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본의 신문 기사 중에 내용이 하나 괜찮은 게 있어서 공유를 해봅니다. 미래 유망 산업으로서 일본의 어떤 신문 기사를 참고해보면 결국 앞으로 아시아 사람들이 3년 이내에 어디다 돈을 많이 쓰고 싶으냐, 어디다 쓰고 싶으냐라고 했을 때 해외여행이 가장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결국 여행 사업이 아주 앞으로 유망한 산업이 될 거다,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최근에도 이런 여행과 관련된 국내에서는 마이리얼트립이라는 사이트가 인기를 얻고 있고요. 그리고 에어비앤비라는 숙박 공유 그 사이트죠. 그래서 이런 사이트들이 최근에 아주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 해외여행은 늘어나고요. 그리고 점점 이런 여행과 관련된 서비스들 그리고 이런 것들이 각광을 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제가 유튜브에 대한 저도 관심을 좀 가지고 열심히 좀 유튜브 공부를 하고 있는데 예전부터 저도 유튜브를 하고는 있었는데 제대로 솔직히 공부를 해보거나 하진 않았었습니다. 근데 유튜브를 좀 제가 궁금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니까 아주 유튜브도 제대로 우리가 알고 쓰면 나름대로 여러분의 그 소셜 브랜딩이나 아니면 나만의 컨텐츠를 사람들에게 잘 이렇게 퍼뜨릴 수 있는 그런 좋은 수단이라는 걸 다시 한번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 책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국내에 나와 있는 책 중에는 가장 자세하게 잘 나와 있는 책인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는 요 정도로 제가 정리를 했고요. 여러분이 자세한 거는 sway.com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퓨처에이전트 양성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